23강입니다. 개화를 둘러싼 갈등이 일어나다. 프린트 64쪽이고요. 교과서는 112쪽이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다뤘던 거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오늘 다룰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전 강의에 쭉 쓰면서 한번 살펴봤던 부분이라 자세하게 막 다 언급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대주제 3에서는 이제 개항 이후의 변화를 주로 살펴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작점은 고종이라고 하는 국왕이 즉위한 이후부터였고요. 고종이라고 하는 국왕이 어렸기 때문에 아버지였던 흥선대원군이 집권했던 시기를 중심으로 첫 번째 다뤘습니다. 그 시기에 병인, 양요, 오페르트 도굴 사건, 신미양요 같은 일련의 충돌이 있었고, 이런 충돌 과정에서 우리는 외부 세력의 통상수교를 거부하는 정책을 펼쳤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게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10년이 지나서 이제 국왕의 나이가 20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익현이라는 인물의 상소를 계기로 고종이 직접 정치를 하는 친정이 시작되었고, 그 이후에 통상수교 거부라고 하는 이 조선의 외교 정책 혹은 외교 방침이 조금씩 변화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 1875년 일본의 군함 운요호가 조선 앞바다에 진출해서 조선에 포격을 가하는 이런 사건이 발생했죠. 그 이후에 조선 정부는 일본의 개항 요구를 받아들이기로 하고 강화도 조약이라는 걸 체결했습니다. 일본과 근대적인 조약을 체결했고요. 여러 가지 내용, 특히 네 가지 보면서 불평등한 내용이었다라는 걸 살펴봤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일본이 어떻게 바뀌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1차 수신사라고 하는 사신단을 파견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강화도 조약의 부속조약으로서 두 가지, 조일수호조규 부록과 조일무역규칙을 체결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까지 다룬 내용이 이 부분이고요. 이제 이어서 볼 내용이 뭐냐? 4년 뒤인 1880년 다시 한번 2차 수신사를 파견해서 일본의 변화를 목격합니다. 그때 파견됐던 인물이 김홍집이라는 인물이고, 이 인물이 다녀온 이후에 우리도 변화해야 된다라고 하는 움직임이 이제 물밀듯이 여론으로서 확대되면서 개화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다룰 부분은 개화정책 어떻게 추진되었는가 보는 것이고, 그리고 이 김홍집이 다녀온 이후에 조선책략이라고 하는 책을 가지고 왔는데, 당시 미국이란 나라와 교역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1882년 미국과 근대적인 조약을 체결하게 되죠. 그것을 조미수호 통상조약이라고 합니다. 그 내용도 볼 거고요.
그리고 이런 근대화 정책, 흔히 개화 정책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발이 일어납니다. 그 반발로서 대표적 사건 임오군란까지 살펴보는 게 오늘의 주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이 상대적으로 많습니다. 첫 번째, 개화파의 형성과 개화 정책의 추진 보시죠. 개화파, 그럼 개화가 뭐냐 사실은 먼저 정리를 해야 되는데 개물성무, 화민성속이라고 해서 이 발달된 문물들을 받아들여서 백성들의 삶을 더 낫게 만든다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더 나아지려는 움직임, 특히 서양의 과학기술, 군사기술을 받아들여서 국가를 발전시키려는 일종의 근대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개화 정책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부터 봐야겠죠. 대표적인 인물이 오경석이라는 인물, 그리고 뒤에 유홍기, 박규수 이런 인물들이 있습니다. 자, 오경석은요, 원래 역관 출신입니다. 통역사예요, 통역사. 그러니까 외국에 왔다 갔다 하면서 발달된 문물을 받아들이기 유리했죠. 이 오경석이 주로 중국에 진출해서 해국도지, 영환지략 같은 책을 들어와서 친구였던 한의사 유홍기에게 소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프린트에는 해국도지와 영환지략이 뭔지도 설명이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로 세계 지리서야. 지도뿐만 아니라 그 국가나 대륙의 여러 가지 정보들을 포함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각 국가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세계의 발전상을 알 수 있었다라는 얘기고, 동아시아 중심의 사고를 이 세계 중심의 사고로 전환하는 좋은 경험이 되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주로 박규수라는 인물의 사랑방에 모여서 이렇게 대화를 많이 나누었는데, 이들이 주로 뭘 주장했느냐? 우리도 이미 중국과 일본은 문을 열었기 때문에 우리도 거스를 수 없다. 그렇다면 우리가 문을 열고 외국과 적극적으로 상업을 통해야 한다. 무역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이들의 주장을 개국통상론이라고 하고요. 제자들을 계속 길러서 시야를 넓혀야 한다라는 걸 강조하죠. 그 제자들이 하나의 정치 세력화됩니다. 그들을 개화파라고 하고요. 이후 정부의 개화 정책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그런데 미리 좀 하나만 얘기하자면 우리 마지막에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사건을 다룰 거예요. 임오년에 군인들이 일으킨 반란인데 이 임오군란 이후에 개화 정책이나 외교 정책의 따라 급진파와 온건파로 나뉘게 됩니다. 분화되게 된다 정도 보시면 돼요. 그러면 실제로 개화정책은 언제부터 어떻게 추진되었느냐? 배경 보시면 1차 수신사로 일본에 다녀온 김기수가 일단 메이지 유신 이후에 변화된 일본의 모습을 보고 있고요. 특히 2차 수신사로 일본에 다녀온 김홍집이 개화의 필요성을 굉장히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2차 수신사 1880년이고요. 1차 수신사는 강화도 조약 직후 1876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2차 수신사로 다녀왔던 김홍집이 우리도 빠르게 바뀌어야 합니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우리 정부도 뒤늦게 개화 정책을 추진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는 아시아의 일원으로서 사실은 우리보다 어떻게 보면 개화 정책의 선배라고 할 수 있는 청나라 그리고 일본을 본받아서 실행하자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청나라의 양무운동, 일본의 메이지 유신 둘 다 개화 정책인데 이것을 롤 모델로 삼습니다. 자, 청나라의 양무운동 같은 경우는 어떤 성격을 갖고 있냐면 기억해야 되는 것이 청나라는 양무운동을 추진할 때 중체서용이라고 하는 기조를 가졌습니다. 중국의 몸체는 그대로 두고 서양의 쓸모있는 것들, 과학기술이나 혹은 무기, 군사 관련된 것들을 받아들이자라고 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일본의 메이지 유신은 조금 기조가 다릅니다. 자, 메이지 유신은 문명개화라는 표현을 씁니다. 한자는 어려우니까 쉽게 얘기하면 싹 다 바꾼다라는 얘기야. 당연히 과학기술, 군사 이런 것도 받아들이고, 그리고 유럽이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 사상들이나 제도적인 측면에 기인한다라고 봐서 전통적인 일본의 사상을 모두 내려놓고 유럽의 사상과 제도를 적극적으로 수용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방향성이 달라지기 시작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조선 정부는 이 두 가지를 모두 모델로 삼아서 개화 정책을 추진했는데 그 내용은 어떠했는가? 어떤 개화 정책을 펼쳤는가 봐야겠죠. 기본적으로 개화 정책을 총괄하기 위한 기구로서 통리기무아문이라는 것을 설치합니다. 그래서 개화 정책을 총괄했고요. 그 밑에 12개의 부서, 12사라고 하는데 외교, 군사, 통상 등의 주요한 일을 처리하도록 했어요. 일종의 컨트롤 타워를 준 겁니다. 자, 그 이후에 군사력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합니다. 실제로 서양 이양선이 왔을 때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병인양요나 신미양요 때도 그렇고 운요 사건 때도 그렇고 이 서양에 발전된 무기, 군사 기술 이런 것들은 배워야 된다라고 적극적으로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기존에 있었던 구식 군대는 통폐합합니다. 이영으로 개편하고요. 신식 군대인 별기군을 창설하죠. 요게 사실은 개화정책, 초기 개화정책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밑에 선생님이 교과서에 있는 이미지와 프린트 날개에 있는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자, 신식 군대였고요. 우리가 무기를 다룰 줄도 모르고 그 무기를 활용한 전술도 잘 모르기 때문에 일본군 장교를 초빙해서 교관으로 삼았고, 그리고 구식군대인 오군영에서 우수한 자원을 선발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급료나 의복 같은 모든 대우가 구식군인보다 좋았고 심지어 신식 소총으로 무장했습니다. 정식 명칭은 교련병대였는데 우리가 흔히 별기군이라고 불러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는 이렇게 특별 대우를 받는 별기군과 차별 대우를 받는 구식군인들 간의 갈등이 심화되고 결국 차별받던 구식군인들이 빵 터진 게 2년 뒤 임오군란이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자, 그 다음 보시죠. 우리가 본격적으로 개화정책을 추진하기로 결정한 이상 우리가 청나라의 양무운동, 일본의 메이지 유신 잘 배워야죠. 그래서 일본의 조사시찰단이라고 하는 걸 파견합니다. 박정양을 비롯한 개화파 관료들이 참여를 했고요. 청나라에는 영선사라고 하는 사신을 파견합니다. 대표적인 인물 이렇게 봐주시고요. 영선사는 당시에 다수의 유학생들을 청나라에 보내서 열심히 배우고 국가를 부강하게끔 잘 활용하자라고 했는데 사실은 조금 일찍 돌아옵니다. 이들은 기본적으로 무기 제조 기술을 배워서 귀국 이후에 근대식 무기 제조 공장인 기기창, 이것을 설립하는 데 기여합니다. 기기창이 뭐냐라고 하면 날개 6번에 우리나라 최초로 근대식 무기를 만들던 공장 1883년에 설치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개화정책이 추진되고 있구나. 자, 그런 개화정책을 추진하는 와중에 조선 정부는 사실은 또 다른 논의가 시작됩니다. 그게 뭐냐? 바로 미국과 수교 문제가 드러난 것입니다. 왜 그런지 한번 조금 더 보죠. 자, 조미수호 통상조약, 강화도 조약 다음으로 중요하게 다뤄지는 조약입니다. 체결 과정 보시면 아까 2차 수신사였던 김홍집이라고 하는 인물이 일본에 다녀와서 개화정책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그리고 나서 개화정책이 추진되었다라고 했는데 이 김홍집이 일본에 가서 책을 하나 구매해서 소개합니다. 그 책의 이름이 조선책략이고요. 조선이 정책적으로 취해야 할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조선책략의 내용을 좀 봐야 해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러시아가 땅을 공략하려 한다면 반드시 조선으로부터 시작할 것이다. 이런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를 막는 조선의 책략은 무엇인가? 중국과 친하며 일본과 맺고 미국과 연합함으로써 자강을 도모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도를 우리가 그려서 잠깐 보겠습니다. 요렇게 있으면 사실 여기가 청나라가 있고 조선 주변에 이렇게 일본이 있다는 건 잘 알고 있죠. 그런데 1860년경이 되면 이 지역을 연해주 지역이라고 하는데 여기 러시아가 진출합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얼지 않는 항구를 얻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내려오고 있었어요. 자, 이런 러시아를 막아내야 한다. 이런 내용을 쓴 게 조선 책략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조선이란 나라는 원래 전통적으로 중국이란 나라랑 교류를 했고요. 일본과도 사실은 교류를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처음 보는 국가가 등장해 바로 그게 미국이었죠. 그러니까 미국이랑 연합을 해야 된다는데 왜 그러면 미국이야? 미국이 뭐 하는 나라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조선 책략에 그렇게 써 있으니까 미국과의 수교 해야 되는 것 같아 라고 긍정적으로 인식하기 시작했고요. 또 하나의 목적은 청나라의 속셈에 있습니다. 청나라도 지금 조선에 대한 영향력을 계속 유지하고 싶은데 일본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을 끌어들이려고 했던 겁니다. 지금 청나라 혼자의 힘으로 이 일본과 러시아를 다 상대하기는 부담스럽죠. 그러니까 러시아를 막기 위해 지금 미국을 끌어들이려 했다. 또 하나는 조선과 미국의 이런 수교를 주선함으로써 청나라가 주도적인 역할을 해서 자 봐봐, 조선 우리 말을 잘 듣는 우리 하수인이야, 뭐 이렇게 인정받고 싶은 생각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구열강 가운데 최초로 미국과 조미수호통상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교과서 113쪽에 있는 요거 잠깐 볼게요. 1관, 5관, 14관 있는데 1관 제3국이 상대국을 불공평하게 대하거나 경멸하면 중간에서 잘 조처하여 두터운 우위를 보여준다. 요런 내용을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거중조정이라고 합니다. 중간에서 조정해준다라는 얘기야. 조선과 미국이 친구가 됐으니 이제 다른 누군가가 조선 혹은 미국을 괴롭히면 도와주자 라고 했던 것이죠.
5관 미국 상인과 상선이 조선에 입출항하는 화물은 모두 세금을 바쳐야 하며 조선이 자주적으로 거둘 권한이 있다. 관세 조항이죠. 우리가 일본과 조약을 체결할 때는 조일 무역규칙에서 관세를 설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당시 조선 상인들, 조선의 수공업자들, 조선의 농민들이 굉장히 힘들었어. 그것에 대한 학습 효과가 어느 정도 있었겠죠. 제14관 요게 조금 잘 보셔야 되는 부분인데, 이후 조선이 어떠한 특혜나 이익을 다른 나라에 베풀면 미국 관민도 그 혜택을 같이 받는다. 요것을 최혜국대우 조항이라고 합니다. 우리 대주제 3 첫 시간에 다뤘습니다. 미국에게 지금 최혜국 대우를 주었다. 그래서 내용 보시면 관세 부과라든지 거중조정 살펴봤죠? 그리고 최혜국 대우도 살펴봤는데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우리가 곡물이 계속 일본으로 빠져나가면서 힘들어 양곡 수출의 금지 조항을 추가했고요. 다만 미국 상인들이 잘못을 저질렀을 때 우리가 처벌할 수 없습니다. 영사재판권이 들어가 있다. 각각의 내용들을 좀 기억하십시오. 자, 그리고 나서 이후 상황은 어떻게 됐느냐? 미국에서는 공식적으로 이제 조선이란 나라랑 외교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조선에 외교관을 파견해서 상주하게 합니다. 항상 거주해서 근무하게 해. 그리고 조선 왕에게 인사를 하러 왔겠죠. 그래서 미국에게도 우리도 답례 의미로 보빙사절단이라고 하는 것을 파견합니다. 자, 그 이후에 미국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서양 나라와도 쭉 관계를 맺게 되죠. 그래서 원래 처음 시작하는 게 어렵지 한번 하면 다른 것들은 어려움이 아니죠. 그래서 영국, 독일, 러시아, 프랑스 등과 수교를 했는데, 다만 문제는 원래 근대적인 국가 관계라는 건 대등한 자주국과 자주국 간의 관계인데 우리는 아이러니하게도 청나라에 4대하는 이런 이중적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게 하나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이 길어져서요. 두 번째 영상으로 나눠서 올리겠습니다. 위정척사운동, 임오군란 바로 뒤 영상에서 보겠습니다. 자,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